정토마을 간월사에서는 남인도 드레풍 로셀링 사원의 켄 린포체를 모시는 특별한 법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켄 린포체 예시 룬둡 스님은 1975년 드레풍 로셀링에서 학업을 시작하여 계세 하람파 학위를 취득하셨습니다. 이후 규토 탄드라 사원에서 7년간 수학하시고 드레풍 로셀링 사원에서 교수로 활동하시다가 2024년 드레풍 로셀링 사원 주지로 취임하셨습니다. 이번 방문은 로셀링 사원 승원장님의 한국 최초 방문입니다. 켄 린포체님의 법문을 통해 불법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부처님 법에 바르게 다가가는 불자의 길을 열어가시길 발원합니다. 이번 법회에서는 사성제의 깨침과 핵심, 그리고 공덕의 근원에 대해 법을 설하실 예정입니다. 법문은 9월 27일 토요일부터 9월 28일 일요일 오후까지 이어지며 법문 이후에는 질의응답 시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불교의 근간이 되는 사성제와 공덕의 근원에 대해 불자 여러분들이 깊은 통찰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발원합니다. 소중한 법연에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문의 전화는 정토마을 간월사 종무소 052-255-8588로 해주시기 바랍니다.